Tidal volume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500 정도면 좋은 것 아닌가요?
오늘은 우리 폐에 숨겨진 폭탄, 급성호흡곤란증후군 ARDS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갑자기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가슴이 무거워지고 ARDS는 말 그대로 급성인 만큼 빠르게 호흡곤란이 악화될 수 있어요. ARDS 환자에게 정말 중요한 것 하나는 바로 산소화가 잘 돼 모니터링 방법입니다. ARDS 환자는 저산소증 정도의 측정에 따라 치료 방법이 결정되므로 객관적 지표 두 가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PF ratio와 SF ratio입니다. 설명은 여기 있고 결국 환자에게 공급하는 FiO2에 비해 동맥혈 산소 포화도나 말초 산소 포화도가 낮을수록 그 중증도는 점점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FiO2, SpO2 이런 단어 모르시는 분들은 아쉽지만 산소요법 영상 다시 보고 개념에 대해 꼭 알아두도록 하세요. 결국 산소화 정도에 따라 의료진들의 재빠른 대처가 시작됩니다. 산소를 nasal prong, O2 mask high flow로 공급하거나 호흡 기능이 떨어지면 NIV를 적용거나 기도삽관을 하고 인공호흡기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불과 몇 시간 만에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그 후 결국 중환자실 간호사의 인공호흡기 간호가 시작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중환자실 간호사분들 집중하세요. ARDS는 다양한 원인으로 염증과 부종이 발생해 폐 탄성도가 높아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무섭게 악화될 수 있지만 그 대처법은 아직도 명확하지 않아서 2017년부터 현재까지 미국 흉부학회, 미국 중환자학회, 유럽 중환자학회에서 ARDS 기계 환기 진료 지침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근거로 ARDS의 기계환기 키포인트는 바로 low tidal and high PEEP입니다. ARDS 환자의 사망률을 줄이기 위해 PBW 기준 kg당 4에서 8mm의 낮은 1회 호흡량 환기를 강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PBW란 키와 성별에 따른 건강 체중을 뜻하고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자, 다시 돌아와서 175cm 남자의 PBW를 계산하면 70kg이 나오고 kg당 4에서 8mm의 1회 호흡량이므로 환자의 적정 tidal volume 범위는 280에서 560ml가 됩니다. 보통 6mm per kg를 상한선으로 정하여 420ml 미만을 유지하고 8mm per kg는 최대 허용 수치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인공호흡기 환자가 기침을 컥하더라도 tidal volume이 급격히 치솟을 수 있기 마련이니까요. 이와 동시에 ARDS 환자는 폐포 허탈 경향이 강하여 이를 막기 위해 호기말양압 PEEP를 높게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보통 임상에서 high PEEP를 8에서 12 정도로 설정하고 있는데 과도한 PEEP은 과팽창 유발에 따른 폐손상과 혈역학적 손상을 초래할 수 있기에 조심해야 하죠. 문헌에 따르면 아직까지 최적의 PEEP 전략은 정의되지 않았다니 담당 의사의 결정에 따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정리해볼까요? ARDS 환자 인공호흡은 low tidal and high PEEP.
선생님, 환자 tidal volume 범위는 어느 정도로 유지할까요?
이외에 ARDS 대처 전략으로 신경근 차단제 투약으로 정확한 인공호흡 환기를 해주는 것이 있는데 awake가 강조되는 요즘 ICU 분위기상 전략이 다를 수 있고요. 2023 지침에서는 일상적으로 투약하던 근이완제를 권장하지 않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더불어 PEEP이나 pressure를 상한선까지 올리고 풀어주고 하는 폐포동원술도 그 위험성으로 권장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반면 prone position과 VV ECMO는 시기적절하게 재빠른 적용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무섭죠? ARDS로 힘들어하는 환자를 마주하면 더 무섭답니다. 아참, prone position이 궁금하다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것을 참고해주세요.